네, 안녕하세요. 숭덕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어제 수능 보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뭐 영어도 잘 보셨으리라고 믿고요. 지금 담임 선생님들께서 여러분께 구글 설문지 양식을 통해서 가채점 결과를 수합하고 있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채점 내셔서 담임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상황을 정확하게 알고 대처하실 수 있도록 가채점 결과 수합하는 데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수능이 끝난 다음이기 때문에 제가 연계 교재 같은 것들 수업하기보다는 이제 토마스 제퍼슨이 했던, 제가 되게 좋아하는 분이기도 한데 이분이 이야기했던 열 가지 삶의 rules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뭐 저도 이제 이런 이야기 들으면 되게 진부하고 좀 약간 뭐랄까요? 이게 나하고 무슨 소용이야? 뭐 이거 누구나 다 하는 이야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또 마음속 깊은 곳에서 한번 자기의 어떤 과거와 한번 결부시켜서 생각해 보면 음, 되게 후회될 때가 많잖아요. 그때 혹시 이제 토마스 제퍼슨의 충고를 좀 잘 알고 그때 그 상황에서 대처했다면 좀 후회가 줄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됩니다. 저도 후회되는 일들이 되게 많은데 어, 이때 토마스 제퍼슨의 어떤 충고를 뭐 무조건 백 퍼센트 다 믿고 이렇게 따르기는 좀 그렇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여러분이 취사 선택하셔서 사는 데 있어서 적용하신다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음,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먼저 토마스 제퍼슨이 누군지부터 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마스 제퍼슨이요. 천칠백사십삼 년 사월 십삼 일부터 천팔백이십육 년 칠월 사 일까지 생존하셨던 분이죠. 음, 생각해보면 그때 당시의 의학적인 상황이나 이런 것들을 고려해 봤을 때 그래도 꽤 오래 장수하셨던 분 아닌가 뭐 생각합니다. 자, 이분은요, 미국의 statesman, 정치인이기도 하고요. 자, diplomat, 음, 뭐죠? 이 외교관이기도 하고, lawyer, 어, 저기 변호사이기도 하고. 근데 되게 독특한 게 이제 전반적으로 이게 정치인이고 diplomat이고 lawyer는 좀 문과적인 성향인데 여기 보시면 architect가 나오죠. 그러니까 건축가이기도 하고요, 철학가이기도 하고요. 파운딩 파더라고 나오는데 원래 found라는 이야기가 뭐니까요? 설립하다라는 뜻이니까 원래는 이제 미국 founding fathers라고 합니다. 미국의 개국공신이라 그러죠. 미국을 설립한 아버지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 중에 이제 한 멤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분이 삼 대 대통령이기도 하죠. Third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그래서 천팔백일 년부터 천팔백구 년까지 미국의 대통령을 역임하셨던 분이기도 합니다. 이분 보시니까 이제 이런 생각 나시죠? 여러분, 영어 표현 중에 이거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versatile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죠? 다재다능한이죠. 그래서 뭐 문과적인 성향도 충분히 훌륭하지만 뭐 architect를 했다는 건 또 이과적인 성향도 충분히 어 이렇게 잘 갖춰진 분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이제 versatile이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우리 누구예요? 벤자민 프랭클린. 우리 뭐 한 분이죠?
피뢰침 개발하신 분이잖아요. 근데 이분도 문이과를 넘나드는 되게 다재다능하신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분, 이 벤자민 프랭클린과 더불어서 이 토마스 제퍼슨도 그런 다재다능한 음, 재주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도 사실 이제 살아가면서 나는 문과니까 이게 안 돼, 뭐 이과니까 이게 안 돼, 뭐 이렇게 너무 본인의 한계를 빨리 규정하지 마시고 한번 좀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취미 생활도 나는 이게 안 되니까 안 돼, 나는 저게 없으니까 안 돼, 이렇게 너무 빨리 이렇게 자신의 한계를 규정짓지 마시고 뭐 관심이 있다면 한번 경험해보고 뭐 그때 아니면 그때 그만둬도 되잖아요. 그래서 다양하게 여러분의 어, 어떤 어, 한계를 좀 시험해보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토마스 제퍼슨은요, was a great one. 굉장히 훌륭한 사람인데요. Giving out advice. 그러니까 어떤 삶의 충고를 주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애나 버크라는 사람이요, 지적했습니다. 뭐 이 웹사이트에서 지적했듯이, 자, 세 번째 미국의 대통령은요, 종종 took the opportunity, 기회를 가졌죠. 뭐 할 수 있는 기회입니까? Advice 할 수 있는 기회죠. 누구에게? Family나 friends에게. 근데 뭐에 대해서 충고했을까요? All round니까 굉장히 어때요? 다방면에, 그쵸? 다방면에 최고의 어떤 practice니까 뭐 관습 혹은 뭐 습관 정도로 보셔도 좋겠죠? 최고의 습관에 대해서 친구들에게 advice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가졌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몇 년 동안 그녀는 이제 애나 버크라고 하는 아까 그 글을 썼던 사람이 썼는데요. 제퍼슨은요, 발전시켰습니다. A list of axiom. 여러분, axiom이라고 하면 뭐 격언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적 행동에 대한 axioms를 개발했고요. 몇몇은요, 어, to have been of his own invention, 자기만의 어떤 invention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경험을 본인이 직접 느끼고 이제 이런 axiom으로 만들었다는 것이고요. 또 이제 우리 아까 some 나왔으니까 other axioms는요, 어디에서 유래한 걸까요? 고전적이고 어떤 문학적인 소스로부터 유래한 것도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요. 이제 Decalogue of Canons인데요. Decalogue는 이제 우리 아까 axiom하고 비슷한 뜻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캐논은 뭐 규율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for observation in practical life. 그래서 실제 삶에서 어떤 관찰을 통해서 얻어진 어떤 삶의 교훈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어때요? Former president니까 여기서 former president는 이제 제퍼슨이 되겠죠. Imparted in eighteen twenty-five 되겠네요. 리스트는요. 자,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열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일 번이겠죠. 일 번이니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Never put off till tomorrow what you can do today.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을 내일까지 미루지 마라. Put off가 여러분 어때요? Postpone의 뜻이잖아요.
그래서 매일 이제 아침이 되면 그날 할 일을 이렇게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즘은 이제 뭐 핸드폰도 있고 태블릿도 있고 뭐 피씨도 그렇고요. 뭐 메모 같은 것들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사실은 그거는 이제 전자기기가 켜져 있는 동안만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전자기기가 꺼져 있고 여러분이 공부하는 동안에는 어때요? 그걸 볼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계속 그거 이 전자기기만 켜놓고 확인할 수는 없는 노릇이기 때문에 뭐 작은 노트 같은 거 있으면 하루에 할 일들을 미리 적어놓고 시작하시면 생활의 빈틈이 줄어들게 되겠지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되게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 저도 살아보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하루가 미리미리 준비가 되잖아요. 혹시 내가 무슨 일을 빠뜨렸다 할지라도 아침에 일어나서 얼른 대처가 가능한데 늦잠 자버리면 이제 대처가 불가능하니까 하루 종일 어, 이렇게 허둥지둥하게 되는 경우가 많죠. 자, 두 번째 한번 가볼까요? 자, 두 번째는요. Never trouble another for what you can do yourself. 이게 되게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 여기서 trouble은 동사로 쓰인 겁니다. 다른 사람들 괴롭히지 마시라고요. 이유를 나타내고 있죠. 여러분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인데 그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 막 귀찮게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 독립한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개인의 독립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독립을 어떻게 얻어질까요? 자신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를 들면 네이버나 뭐 구글에 검색해 보면 되게 빨리 알 수 있는 내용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뭐 어때요? 조금 검색해 보면 바로 알 수 있는 내용을 그냥 여러 사람들한테 계속 물어봐 가지고 알려고 하는 거는 되게 의존적인 자세라고 어, 판단하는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은 스스로 해야 이게 개인의 독립이 완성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의 독립이라는 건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하고 또 어때요? 거기에 따라서 행동할 수 있는 능력들이 되게 중요하죠. 요즘은 결정장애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이게 너무 이제 선택의 가지수가 많으니까 걱정하시긴 하는데 사실은 뭐 선택이 어렵기는 하지만 그래도 본인이 좀 결정하는 연습도 좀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나에게 최선의 선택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시고 그 선택을 좀 본인이 책임지고 하시면 되잖아요. 뭐 선택이 잘못됐다고 하면 본인이 책임지시면 되는 거니까. 어 그래서 너무 이렇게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미적미적하지 마시고 음, 개인이 생각했을 때 최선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잘 선택하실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도 성인이 되는 여러분들에게 되게 중요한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로 가볼게요. Never spend your money before you have it. 그러니까 돈을 가지기도 전에 써버리면 안 된다는 건데요. 이게 이제 현대 사회에서 맞는 이야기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 사람이 했던 이야기니까요.
어렵게 이제 배운 건데요. 이제 혹독한 대가를 치르면서 벌기 전에 돈을 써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러니까 요즘은 뭐 아파트 같은 거 이렇게 되게 비싸니까 자기 집 마련할 때 대출 받는 거 뭐 그런 것들은 보편적이지만, 예를 들면 이제 이거는 과소비의 측면으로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굳이 어때요? 돈도 없는데 돈을 끌어다가 뭐 이렇게 조금 불필요하다고 생각하는 물건들을 사는데 돈을 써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이야기하는 거지. 만약에 예를 들면 여러분이 뭐 집을 마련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어차피 대출을 조금씩 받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니까요. 어, 그래서 너무 과소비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삼 번에서 하고 있습니다. 요즘 뭐 flex라고 하는데 너무 flex flex 하지 마시고. 사 번입니다. Never buy what you do not want. 여러분이 원치도 않는 거 절대 사지 마세요. 근데 왜 사냐면 싸니까 사는 거예요. It'll be dear to you. 그래서 이게 어, 그러니까 감히 이제 그럴 만한 가치가 있을 때 사야 되는 거지. 그냥 어때요? Because it's cheap. 싸니까 여러분이 원치도 않는 것을 그냥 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뭐 요즘 hot deal 뭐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사실 별로 필요도 없는데 갑자기 hot deal 나오니까 어때? 갑자기 필요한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고 안 사면 어때? 후회할 것 같아서 사버리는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싸다고 해서 물건을 사는 일은 어, 결국은 이제 돈 낭비가 되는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질을, 그러니까 이 돈을 쓴다는 건 물질을 어때요? 단순한 물질이 아니죠. 그러니까 물질을 얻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돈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어떤 경험을 얻는 수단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발상의 전환이죠. 저 이 말이 되게 동감합니다. 경험을 얻는 수단이 바로 돈이다. 뭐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돈을 많이 벌어서 차를 산다고 해도 그 차를 산다는 건 그냥 물질을 얻는다는 경험 그 것보다는 뭐 또 차 종에 따라서 또 느낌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경험을 얻는 수단으로 특히 우리 이제 어, 성인이 되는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면 훨씬 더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에 오 번으로 가볼까요? Pride costs us more than hunger, thirst and thirst and cold. 그래서 그 권력, 그러니까 프라이드라고 하는 게 이제 뭐 자부심이라는 이야기로 해서 좋은 이야기도 되겠지만 자만심으로 많이 해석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자만심으로 보시게요. 그래서 뭐 배고픔이나 thirst, 목마름이나 뭐 추위보다 더 많은 것을 우리에게 어, 대가로 치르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음, 우리가 이제 너무 또 이렇게 겸손하기만 해도 매력은 없지만 다른 사람을 무시하는 그런 프라이드는 정말 너무나도 최악의 습관이 되겠죠. 그래서 겸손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특히 다른 사람 무시하고 얕잡아 보면 절대로 안 되죠. 그죠? 그 이야기를 오 번에서 하고 있고요.
육 번으로 가볼게요. We never repent of having eaten too little. 그래서 절대로 이제 적게 먹는 것, 너무 적게 먹는 것을 후회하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까 제퍼슨이 되게 그래도 그 당시에 장수하셨던 분이잖아요. 또 장수하시면서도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일단은 소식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유튜브 보면 되게 막 엄청 하루 종일 계속 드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근데 사실 건강에 좋을 리는 없겠죠. 물론 맛있는 거, 먹고 싶은 거 맛있게 먹는 건 중요하겠지만 그래도 너무 필요 이상으로 먹는 건 이렇게 주, 주의하셔야 할 습관이 되겠습니다. 물론 제가 여러분한테 드릴 말씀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칠 번 Nothing is troublesome that we do willingly. 그래서 어, 이게 이제 무슨 이야기냐면 그 어떤 것도 troublesome 하지 않다. 그쵸? 우리가 기꺼이 어때요? 하는 거. 그래서 이제 선택한 것을 손에 넣고 싶다면 당신이 갖고 있는 것을 선택하면 된다라는 식의 사고방식을 갖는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이제 여러분이 취사 선택하실 수 있는 부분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에 팔 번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how much pain have cost us the evils which have never happened, which have never happened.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얼마나 많은 고통을, 고통이 이제 우리에게 어떤 어, evils라고 하는 예, 비용을 지불하게 하는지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evils는 사실은 절대로 벌어지지 않은 일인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그러잖아요. 뭐 벌어지지도 않는 일에 대한 걱정을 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뭐 친구가 나한테 기분 조금 나쁘게 말했다 그러면 하루 종일 여러분 이제 시나리오 쓰시잖아요. 어, 저 친구가 저 말하면 내가 이렇게 말해서 되갚아 주겠다. 이렇게 막 이제 혼자 시나리오 쓰지만 절대로 그런 일은 또 벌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해 보면 사실 벌어지지 않은 일에 대한 걱정이 너무 많아서 지금의 나의 삶을 망치는 경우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 걱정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너무 살면서 걱정 많이 하실 필요는 없다. 뭐 걱정해야 할 일은 실제로 벌어졌을 때 그때 음, 걱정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이 인생을 좀 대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낙관적인 삶의 방식이 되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구 번 갈게요. Take things always. 그 다음에 by their smooth handle. 그러니까 항상 어떤 상황을 다루는 건데 굉장히 부드러운 핸들로 다뤄야 된다는 이야기는 그래도 좀 다른 사람과 굳이 막 싸우고 막 그러기보다는 온유하게 좀 부드럽게 어떤 일을 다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십 번으로 가겠습니다. 뭐 when angry 많이 들어봤던 표현이죠. When angry, count ten before you speak. If very angry, one hundred. 그러니까 진짜 화났다 그러면 십을 세시고요. 근데 진짜 화났어요. 그러면 백까지 한번 세봐라 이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화내고 나서 여러분 후회하는 경우들 있잖아요. 내가 너무 심했나 이렇게 걱정하는 경우 있는데 사실은 이제 그때는 조금만 더 참아보고 이제 진짜로 화났을 때는 차분하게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정확하게 정리해서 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고 여러분도 나중에 조금 친구들한테 미안한 경우들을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토마슨의 아, 아, 미안합니다. 어, 토마스 제퍼슨의 열 가지 충고를 함께 이야기해봤는데요. 혹시 여러분이 어, 좀 마음 깊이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으면 한번 뭐 백 퍼센트 다 실현하기 어렵겠지만 그래도 실현하려고 노력하면 훨씬 더 멋진 사람 그리고 좋은 사람이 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